오늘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은 하나님은 이 고난들을 통해서 우리와 대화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고난을 주셨으라도 하나님은 우리와 말 좀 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제발 나와 대화 좀 하자라고 하나님은 우리한테 간청하고 있다라고 오늘 우리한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사도행전 십이 장에서 왜 사도들이 고난을 겪게 되었고 하나님은 이 고난을 통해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이제 그것을 살펴봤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고난을 통해서 얘기를 하고 싶다고 하시는데, 하나님, 이 고난은 그러면은 우리한테 뭐가 좋은 게 있어요? 제가 앞에서 아까 질문을 이렇게 드리지 않았습니까? 질문이 성도는 왜 고난이 필요합니까? 이런 질문에 좀 답을 찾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고난이 이 성, 우리 성도들한테 무슨 유익을 주는가 한 두 가지 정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고난이 주는 유익이 뭐냐? 더 큰 어려움을 고난을 통해서 이기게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말씀을 보니까 사 절에 보니까 지금 베드로를 지키는 사람이 몇 명이 있었는가 세어보니까 여기 보니까 군사가 넷씩인 네 소대에 맡겨서 지키게 했다고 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네 명이서 네 명이면 네 명이서 네 소대면은 열여섯 명. 베드로 이 사도 한 사람 지키겠다고 열여섯 명이 지금 지키고 있고, 또 지금 말씀을 좀 더 내려가면 육 절에 가면은 베드로가 혼자 깜빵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양쪽 옆에 두 군사가 그냥 구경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각각 쇠사슬을 두 개의 사슬을 채워가지고 한 팔에 하나씩 이렇게 채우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 사람들이 어, 도저히 지금 베드로가 빠져나갈 수 없는 상황인데 여기 끝이 아닙니다. 십 절에 가니까 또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여기 첫째 감방, 둘째 감방 지나서 또 인도로 가는 쇠문이 있는데 이중, 삼중으로 된 깜빵 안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보면 어떻습니까? 베드로는 도저히 자기 힘으로는 절대로 벗어날 수 없는 그러한 철저한 스스로는 탈출할 수 없는, 스스로 구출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에 갇혀 있다라는 것을 우리한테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처한 상황은 절대로 탈출할 수, 벗어날 수 없는 상황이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베드로가 처한 상황은 더 어쩌면은, 어쩌면은 더 비극적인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뭐냐 하면은, 우리 아까 사 절에도 있었지만은 지금 보면 이스터가 지나면은 베드로를 백성에 끄집어낸다는 건 뭡니까? 이스터가 지나면은 백성에게 끄집어내서 베드로를 죽이겠다라고. 다시 말씀드려서 베드로는 시한부 인생이에요.
며칠 있으면은 이 무교절 끝나면은 베드로는 사형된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입장을 바꿔놓고 지금 이렇게 사슬 차고 뭐 군사 열 몇 명이 지키고 있어요. 그게 더, 그것도 절망이, 물론, 물론 그것도 절망적인 상황이에요. 근데 이게 끝나면은 며칠 있으면은 사형된다는 거예요. 사형된다는 거예요. 어느 게 더 절망적일까요? 사실은 둘 다 절망이지만은 사실 뭐 갇혀 있는 것도 절망이고 좀 며칠 있으면 내가 죽는다는 것도 절망이고 아주 철저하게 베드로는 절망, 절망, 절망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럼 제가 좀 잠깐 이제 설명을 좀 드려야 될 부분이 있는데, 여기 사 절에 보면 이제 이스터가 지나면은 백성이 끌어낸다고 하는데 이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우리가 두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어, 다른 이제 성경들에서는 다들 여기를 이제 유월절로 이제 번역하고 있는데, 우리 누가복음 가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당시의 사람들은 이 유월절, 무교절 이런 개념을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막 잡히시기 직전이었어요. 직전이었는데 그때가 언제냐면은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그 당시에 사람들은 유월절, 무교절 구분이 없이 있었다는 거예요. 유월절을 말하면 무교절 똑같이 말한다. 왜냐하면은 유월절이 일월 십사일이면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이게 무교절을 그 다음 바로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 당시 사람들은 구분이 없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꼭 설명을 드린 게 아까 설명을 미리 드렸는데 뭐냐면은 지금 헤롯의 목적이 뭡니까? 유대인들을 기쁘게 한 게 목적이에요. 이방인이 아니에요. 이스터는 이방인들 봄의 여신을 축제하는 그런 축제예요. 그렇지만은 헤롯이 지금 이 베드로를 죽이려고 하는 목적은 뭡니까? 이방인을 죽이려고 하는, 이방인들을 즐겁게 하려는 게 아니라 유대인들을 즐겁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을. 그러면은 유대인들의 비위를 거슬리면 안 돼요. 그래서 왜 지금 베드로를 안 죽입니까? 무교절 기간이니까. 그래서 베드로를 죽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무교절은 그 당시의 사람들은 유월절, 무교절 구분이 없이 썼다는 거예요. 그리고 각, 그리고 무슨 말이 있어도 가장 결정적인 말이 뭐냐? 이 Easter라고 번역된 헬라 원본, 원어 성경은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 파스카라고 하는, 파스카라는 신약 모든 성경에서 다 유월절로 번역하고 있어요. 유월절이에요. 그래서 원어 성경도 유월절 가리키고 그 당시의 풍습이나 지금 현재 상황, 유대인들을 기쁘게 하려는 이 모든 상황을 종합해 봤을 때 이 부분은 저는 Easter가 아니라 유월절로 번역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 이제 무교절이 끝나면은 이제 베드로는 이제 끌려 나와서 죽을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뭐 말씀드리는 것이 탈출이 불가능한 상황, 그리고 시한부 인, 시한부 선고를 받은 베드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사실 우리가 사도행전 앞에서부터 살펴봤지만은 감옥에 갇히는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사도행전 사 장에서도 갇히고 오 장에서도 갇히고 계속 갇혀왔어요. 사실 이번이 세 번째예요. 근데 이 베드로는 그때 당시 사 장에서 오 장에서 갇힐 때는 그냥 하루 잠깐 매좀 맞고 풀려났어요. 근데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풀려날 상황이 아니에요. 아예 군사 틈에서 사슬에 그냥 꽁꽁 묶여 있는 데다가 이 무교절 기간 지나면 나와서 사형될 판이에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게 고난의 유익이 뭐냐? 더 큰 고난을 이긴다고 했어요. 앞에서 겪었던 그런 작은 옥에 가두는 그런 정도의 고난을 겪고 했지만은 지금 겪고 있는 이 상황은 탈출이 불가능한 상황, 그리고 며칠 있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시한부 선고받은 그런 인생. 고난이란 것은 작은 고난과 나중에 더 큰 고난, 그리고 또 더 큰 고난, 점점 점점 더 큰 고난을 우리한테 이길 수 있는 힘을 주는 그러한 일로 우리한테 쓰여진다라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에 가면은 사도 바울은 고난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체험을, 체험은 우리의 소망을 이룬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환난이 있는 것 같은데 그 환난으로 인해서 우리의 소망을 결국에는 이루게 하는 그 힘이 어디서 오느냐? 환난에서 시작을 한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왜 고난을 겪어야 되는가? 첫 번째는 더 큰 어려움을 이기게 하는 힘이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고난의 유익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 여기 보면 우리가 살펴보겠지만은 하나님이 우리 고난 때문에 더 애가 탄다라고 제가 좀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베드로가 두 군사 틈에서 양쪽에 지금 사슬에 이렇게 채워가지고 있는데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가 지금 뭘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여기 보니까 육 절에 보니까 두 사슬에 묶인 채 잠을 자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좀 우리가 좀 베드로가 이해 안 되는 행동하고 있는데 지금 며칠 있으면은 끌려나와가지고 사형될 위기에 있는 이 사람이 베드로가 여기서 지금 감방 안에서 잠을 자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았으면 아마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인데 베드로가 잠을 자고 있으니까나 주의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베드로한테 어떻게 하냐면은 베드로 칠 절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이렇게 세우며 이르되 빨리 일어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잠을 자고 있어요. 주의 천사가 와서 옆구리를 이렇게, 이렇게 훅이라고 합니까? 옆구리를 때려가지고 빨리 일어나라고 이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빨리 일어나라고 점잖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금 주의 천사가 베드로보다 훨씬 훨씬 지금 다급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느긋하게 자고 있어요. 철저하게 갇혀 있는데도 며칠 있으면 죽을 사람이 느긋하게 자고 있어요. 지금 천사가 얼마나 급했으면 그냥 톡톡 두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살짝 해도 되잖아요. 옆구리를 훅 쳐가지고 빨리 일어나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제 표현대로 하자면은 너 베드로 너 정신 안 차릴라 지금 너 지금 지금 너 상황 지금 잠이 와 잠이 와 너 지금 좀 이렇게 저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지금 좀 있으면 잡혀서 죽을 건데 너가 지금 잠을 자고 있냐. 주의 천사가 얼마나 다급을 했으면은 베드로에게 옆구리를 쳐가지고 내려쳐가지고 얼른 일어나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데리고 나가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토마스 왓슨이라는 사람이 좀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천사는 베드로를 감옥 밖으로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천사를 감옥으로 데리고 온 것은 교회의 기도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합니다. 아까 제가 앞에서부터 교회가 기도한다, 고난의 때 하나님께서는 기도하게 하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게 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과 대화하는데 사람들이 기도가 안 이루어지니까 교회를 떠나요. 왜 기도에 응답 안 해주세요 하고 떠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근데 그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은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오늘 주의 천사를 통해서 우리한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애가 탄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갇힌 사슬에 묶여있는 우리보다도 하나님은 더 애가 탄다는 거예요. 당연히 갇힌 사람이 더 애가 탈 것 같은데 하나님은 더 애가 탄다는 거예요. 우리 갇힌 우리 옆구리를 쳐서 깨우고 싶을 만큼 하나님은 애가 타고 애가 탄다는 거예요. 천사가 그 찾아오는 게 다 뭡니까? 그 감옥을 다 부셔서라도 데리고 나가고 싶을 만큼 하나님은 우리 기도에 애가 타고 애가 타는 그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 천사를 통해서 그렇게 우리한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무슨 능력을 발휘합니까? 천사를 여기까지 오게 하는 능력이 뭐, 누구, 어디서 나옵니까? 기도라는 것입니다. 기도. 하나님을 애가 타게 하는, 하나님이 애가 탈 게 뭐가 있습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을 애가 타게 하는 그것은 어디서 나옵니까? 기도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우리는 항, 지난주도 같이 기도했습니다.
아픈 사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중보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실 때에 애가 탄다는 것입니다. 그냥 듣고 느긋하게 내가 알아서 할게, 그냥 관심 신경 끄세요가 아니라 애가 탄다는 거예요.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훨씬 더 하나님이 더 답답해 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어떻게 하든지 해결해 주시겠다라고, 걱정하지 마라. 내가 그 감옥 안에 찾아가서 해결해 주겠다라고 오늘 우리한테 말씀해 주고 계신 거예요.